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현재 나온 아이코닉과 아직 나오지 못한 아이코닉을 제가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제일 먼저 나온 아이코닉은 바르셀로나고요. 바르셀로나 아이코닉이 나왔는데 마라도나 일단 공짜로 줬고 샤비, 푸욜, 이니에스타 등등 총 3명의 아이코닉이 나왔었죠. 그리고 뮌헨에서는 에우베르, 올리버 칸, 그리고 루메니게 이렇게 나왔는데 아마 이 뮌헨도 재탕을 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뮌헨 120주년이라고 해가지고 나중에 재탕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그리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진짜 많죠. 맨유 앰버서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베컴, 스콜스, 긱스 등등 진짜 되게 많은 선수들이 나왔죠. 총 7명이 나왔는데 어쨌든 맨유도 지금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박지성 선수가 아직 안 나왔는데 아마 그거는 코로나가 다 끝나면은 순차적으로 진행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AC 밀란, 여기서는 오렌지 삼총사, 그리고 바레시, 말디니, 인자기, 이런 식으로 6명의 선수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셀틱은 박드로 푼 적이 있죠. 셀틱은 나카무라 선수 혼자여가지고 그 박드로 푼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 나온 아이코닉을 소개할까 합니다. 아, 로마도 있었네요. 네, 로마도 토티, 바티스투타, 나카타, 그리고 카푸까지 푼 적이 있죠. 현재 사이트로 나온 아이코닉 중에서 못 나온 아이코닉이 총 3개가 있어요. 리버풀, 레알 마드리드, 그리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아스날이 하기도 있는데 아스날은 아직 그 사이트에 대한 정보가 없어가지고 일단 현재 나온 아이코닉들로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알에서는 라울 여기 있죠. 그리고 아틀레티코에서는 토레스 선수가 나온다는 이야기가 되게 많아요. 충분히 나올 가능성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틀레티코가 만약 나온다고 하면은 되게 많은 유저분들이 지갑을 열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리버풀에서는 알론소 선수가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단 레알하고 아틀레티코하고 리버풀 이 세 개가 현재 사이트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코로나 때문에 나오지 못한 레전드들이고 아마 6월달? 빠르면 6월달 안에 그래도 이런 아이코닉들을 다 풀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